의학 전문 채널 헬스인뉴스입니다. 전 세계적으로 비만 인구가 늘어나 문제입니다. 국내 역시 비만 인구가 늘어나는 건 물론 연령대가 어려지고 있어 심각한 문제로 떠올랐습니다. 심지어 새로운 분석 전문가로 인정받고 있는 AI 역시 매년 비만 인구가 1%씩 증가할 것이라 예상하고 있는데요. 이는 실제 조사 결과와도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비만은 단순 과체중이라 생각하기 쉽지만 체내에 지방 조직이 과다 축적된 상태이며 BMI 지수가 25 이상인 경우를 말합니다. 비만의 진짜 무서운 점은 만병의 근원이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각종 만성질환은 물론 심혈관 질환, 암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는데 대표적으로 대장암과 췌장암, 신장암, 자궁내막암 등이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기도를 좁아지게 해 수면무호흡증 등을 유발할 수 있고 관절 부담을 가중시켜 관절염을 포함한 각종 관절 질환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. 정신적, 심리적 문제도 초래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와 우울증, 불안장애와 같은 정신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자존감 하락, 대인관계 문제 등 심리적 문제를 발생시켜 일상생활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처럼 비만은 단순 체중의 문제가 아닌 만병의 근원이 될 수 있어 적극적인 자세로 치료에 임해야 합니다. 단, 여느 질환처럼 사람마다 원인, 증상, 정도 등이 다르므로 본인에게 맞는 치료법을 적용하여 보다 근본적인 부분부터 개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지금까지 도움말의 세강병원 비만센터 김성호 원장님이었습니다.